이거 맛있어요, 초코. 와.
Thank you.
어? 음. 사진 예쁘게 찍어주세요.
네. 음.
어.
야옹아, 이래서 주머니에 츄르를 들고 다녀야 돼.
그니까요.
야옹아.
어.
근데 네덜란드 야옹이 거대하다.
한 십 킬로그램는 그냥 될 것 같아.
야옹아, 더러워. 야옹아.
아, 귀여워.
아저씨 해주셔야 돼요. <laughs> 아이고 귀여워.
어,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 애기. 아저씨 멋있다.
우와, 어디를 가는 거지?
너무 귀여워.
<laughs> 얌전하다. 되게.
저.
시나몬이랑 크루아상 포장.
네, 아저씨 일처리가 깔끔하시네. 그냥 안 파.
확실하게 그냥.
짠!
이거 해야 돼, 이거.
뭐?
이거 안 했어. 태영이 아저씨 축의금 좀 기대해야겠다.
버거를 먹으러 왔는데요. 저희는 이거 먹을 겁니다. 음.
와, 엄청 예뻐. 사진이 엄청 예쁘게 나와.
왜 찜 안 해?
<laughs> 그냥 갑자기 버터구이도 있는지 몰랐어.
근데 그때도 그렇게 이렇게 해줬잖아. 어디였지 거기?
여기.
농수산물이었나?
도다리를 해줄까요? 같이 해줄까요?
섞었어.
왜냐면 이거 회도 어차피 우리 거니까 든든.
그니까.
약간 제가 만든 특제 소스에 돈 벌었다면서.
내 머리.
별거 없어, 배고파. 이게 끝이야. 음!
Good. 여보님 한잔 합시다.
참기름이 대박이야.
야호! 감사합니다.
그래서 아니 이거 먼저 먹어봐.
아니, 나는 소스 먹고 싶어. 배불러.
한 입만 먹어봐.
아, 빨리 먹어.
거품 있을 때 한 입만 제발.
아니, 빨리, 제발.
오!
맛있어?
일본은 못 따라가는데 맛있어.
어, 본점 가까운데 본점 가자. 본점 그 뭐야 버스 타고 오십일 분. 아, 어, 오십일 분에 십사 분.
에?
오십일 번 버스 타고 비교하면 안 되지.
저기요.
그 바퀴벌레 그 엄해가지고. 인종차별 개오지.
진짜. 근데 그건 팩트잖아.
아, 아니 근데 차별 맞아.
차별이 아니에요.
그 그레시안 호텔 얘기하는 거지.
몇 개. 응.
포장.
네.
오늘 오늘 너 너무 이쁘다.
정말. 좋아요. 아.
어디 어디로 갈래? 오세아니아 갈래? 캐리비안 갈래? <laughs> 정해.
아니, 좀 맛있는 그 커피 있잖아. 얼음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그 뭔가 농도가 다른가 봐. 그치? 다른 커피를 갖고 왔잖아. 그냥 아니면 얼음을 탔으면 됐을 텐데.
아, 이 크림을 쓰는구나.
Our cream for the coffee, raw sugar and vanilla beans.
Thank you.
몇 번째 보는 거니 너? 너라이언.
응? 어?
그 지하철을 가면은 그냥 도보까지 합쳐 이십 분.
응. 택시를 타야죠. 나무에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와우, 짱이다. 부메랑 한번 해주세요. 아, 부메랑 하든지 뭘 하든지.
네. 전 지금 유튜브 찍고 있는데요.
아, 네.
이거는 여기.
드세요. 근데 마사 왜 이렇게 사진이 죽같이 나오냐?
약간 개밥.
<laughs> 그러니까 개밥 마냥.
Iritan sini, Bu. Pesawat pesawat umroh kayak gini ya, Bu? Hah? Pesawat umroh kayak gini. Oh, tuh katalog. Biasanya nanti terakhir, Bu.